베데스다못에 가다. 은혜 또는 친절이란 뜻이 있는 이 못은 성전 양문 가까이 있는데 순례자들은 슬픔의 길을 이 못가에서 시작한다. 길이는 9m, 넓이는 3.8m로 물이 솟아나는 지점을 중심으로 하여 파서 만든 웅덩이다. 행각 5이 있는데 병자들이 많이 모인다. 천사가 물을 움직이게 할 때 제일 먼저 들어가는 자가 고침을 받기 때문에 경쟁이 심했을 것이다. 그런 환경에 38년 된 병자 한 사람이 누워서 먼저 들어가기를 기다렸으나 선두를 놓쳐 고치지 못하고 있었다. 그때 예수님이 오셔서 낫기를 원하느냐? 요한복음 5장 6절에 말씀하시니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못 들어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들어갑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가라. 요한복음 5장 8절에 말씀하시니 곧 나아서 걸어갔다. 세상 사람들 중에는 이런 기적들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으나 믿을 수 있는 방법은 간단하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이 기적보다 더 큰 기적은 없다. 그러므로 필자는 창세기 1장 1절을 믿을 때 다른 모든 기적들을 의심할 수 없게 되었음을 고백한다. 기적을 영어로 미라클이라 하지만 무능한 인간들이 볼 때는 신기하고 놀라운 것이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면 보통이요 놀랍게 생각할 게 없다. 이 베데스다 못가의 38년 된 병자를 고치신 주님을 볼 때 참으로 자비하신 주님이시라고 새롭게 느껴진다. 자비하신 예수여, 내가 사람 가운데 의지할 리 없으니 슬픈 자가 됩니다. 마음심이 어두니 밝게 하여 주소서. 나를 보호하시고 항상 인도하소서. 아멘. 찬송가 통합찬송 450장, 새찬송가 395장 1절. 베데스다 못가에 섰던 필자는 그때 일을 지금도 보는 듯하다. 고마우신 주님, 내 병도 고쳐주옵소서. 아멘. 실로암 못에 가다. 요한복음 9장 7절. 역사적인 이야기는 약하고 이 못의 물을 예루살렘 중심가로 끌어다 쓰기 위하여 자연구를 잘 손질하였다는 물구멍을 볼 수 있었다. 예수께서 한 맹인이 와서 눈을 떠서 보기를 원하였을 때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신 말씀에 순종하여 가서 눈을 씻었더니 밝히 보게 되었던 못이다. 찾아가서 나는 맹인이 아니라 눈을 씻지 않아도 되겠지만 마음의 눈을 활짝 열고 만물을 밝게 볼 수 있는 마음으로 손만 씻고 나왔다. 여덟개의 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니 이스라엘 날짜로 1975년 9월 28일 일요일, 평일로 취급되는 날이나 우리나라에서는 주일 예배를 드리는 공휴일이다. 이상훈 부목사가 강단에 서서 설교하는 모습, 성도들이 듣고 아멘 아멘 하는 모습들이 보이는 것 같기도 하였다. 담임 목사를 성지순례 보내놓고 낯선 곳을 혼자서 다니는 것이 안심이 안 되어 안전히 마친 후 귀국하기를 기도하는 음성이 들리는 것 같기도 하였다. 아직도 가볼 곳은 많은데 시간은 적어 부지런히 다녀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발걸음을 재촉한다. 숙소에서 가까운 구 예루살렘에 들어갔다. 이곳을 지키기 위하여 성벽을 둘러싸고 8개의 문을 만들었는데 필자가 가서 보고 은혜 받은 문은 첫째 문이 황금문이었다.
감람산에서 구예루살렘을 내다볼 때 제일 가깝게 보이는 문으로서 옛날 예수님이 이 문으로 입성하셨던 문이다. 이 문은 미문이라고도 부르며 앉은뱅이가 미문 앞에서 구걸하고 있는데 그를 보고 베드로가 가로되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니 일어나 걸어 성전에 함께 들어간 문이다. 지금은 폐쇄하여 조용한데 혼자 앉아 사모하는 마음으로 다음과 같다는 가사를 붙여 찬송 28장 곡으로 불러보았다. 예수님 이 문으로 들어오신 것 같이 오늘에는 내 마음에 들어오시옵소서. 은혜 충만, 능력 충만, 기쁨 충만케 하사 온 세상에 주의 말씀 증거하게 하소서. 독창으로 두어 번 불렀더니 용기가 생겼다. 제2문은 사자문, 스데반문, 양문이다. 스데반이 이 문으로 나가 설교하는 군중들의 돌에 맞아 순교하였다. 사도행전 7장 54절에서 60절 말씀. 제3문 헤롯문은 헤롯의 전용문, 제4문 다메섹문은 다메섹으로 가는 문, 제5문 세문은 1948년 요르단 통치 때 폐쇄되었다가 1967년에 통행이 재개되어 예루살렘에 사는 기독교인들이 전용문, 제6문 욥바문은 욥바로 가는 문, 제7문 시온문은 시온산으로 통하는 문, 제8문은 오물문. 이 문들 중에는 다소 다른 점도 있다. 필자가 하고 싶은 말은 우리는 한 군문 하나로 은혜 받는데 족하다고 할 수 있다는 것이다. 아멘.